안녕하세요. 알라스카 아지매 수입니다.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죠?
이게
한 주 잘 지내셨어요? 반갑습니다.
이제 알라스카 하이웨이를 시작해요. 여기서부터.
이제 여기서부터가 알라스카 하이웨이가 시작하는 곳이라고 해요. 다슨크뤽이라고 하는데요. 이곳이 옛날에 1942년 그때서부터 미국 군인들이 이 도로를 만들기 시작했다고 해요. 고속도로를. 그래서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려서 완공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곳에 좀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. 여러분 보이세요? 이 신발들? 이 작은 아기들 신발들이죠. 이 신발들이 모두 주인 잃은 신발들이라고 해요. 아주 갓난 아기서부터 조금 큰 아이까지 이렇게 다 정의가 돼 있는데 사연이 가슴 아파요. 이 신발들이 전부 다 잃어버린 아이들이 신었던 신발들이라고 해요. 근데 아이들이 납치된 아이들도 많고 어떻게 해서인지 미싱된 아이들이 이렇게 많다고 합니다.
너무 슬픈 얘기예요. 이렇게나 많아.
이 신발들이 전부 다 그 아이들이 신었던 신발들이라고 해요.
여기에서 잃어버린 애기들이 세상에 어떡하면
그런데 이 많은 아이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? 이 아이들의 부모들은 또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? 평생 그 짐을 마음에 안고 가야 할 것 같은데, 너무 속상했어요. 너무너무 슬픈 이야기였어요. 앞으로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싶어요. 그리고 못 찾은 아이들 빨리 찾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
잃어버리고 못 찾은 애기들, 그 애기들이 신던 신발들이래요.
여러분들도 많이 기도해 주세요.
아이고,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일이에요. 이렇게나 많아요. 이 애기.
이제 그 가슴 아픈 사연을 뒤로 하고 또 열심히 달려가고 있었는데요. 또 이곳에는 또 산불이 이렇게 났었더라고요.
그러니까.
요번에 캐나다가 산불이 많이 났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희 가는 곳에도 이렇게 산불이 많이 나가지고 나무들이 다 탔더라고요. 그 많은 산들이 다 저렇게 타가지고 저렇게 까맣게 숯덩이가 됐어요. 진짜 이 불이라는 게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. 진짜 여러분 불 조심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?
응, 여기서 이쪽에서 타가지고 이쪽으로 싹 옮겨가가지고 이렇게 태우면서 갔었나 봐. 어머나 세상에. 이거 이번에 다 탄 것 같아, 이번에. 어우, 웬일. 웬일, 웬일. 와, 우리 하마터면 여기 못 지나갈 뻔했네. <gasps> 저기 봐. 와우. 우와. 우와. 저쪽으로 다 탔어, 다 탔어. <gasps> 다 탔어. 어떡하면 저기까지. 다 탔어요. 어떡해. 거기다 지금 또 번져서 또 가고 있어. 어머, 어떡하면 좋냐고. <gasps> 저기도 다 탔나 봐.
불빛이 막 보이잖아, 저기.
저기 보인다. 어떡하냐. 세상에. 이걸 어떻게, 아니, 헬기도 안 뜨네? 못 타나? 그냥 다.
우리 모두에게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지금까지 알라스카 아지매 수였습니다.